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 보통 부모님들이 top 보딩스쿨, top 20 보딩스쿨, top 10 보딩스쿨 이렇게 말씀하시는 학교들은 문과 학교들입니다. 대부분 뭐 필립스나 초호트, 밀튼 이런 학교들은 문과 학교들이에요. 문과 학교들은 한국인 학생들에게 매우 힘들어요. 어떤 부분이 힘드냐면은 그 지역사회에 대한 내용을 충분히 이제 이해를 해야 되고요. 배우기도 하죠. 지역 history도 이제 그쪽 지역에 대해서 특별하게 배우는 학생들도 있고, 문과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focusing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운동을 많이 해야 돼요. 굉장히 운동 많이 해야 되고, debate라던가 발표, 스피치, 매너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배우게 되는 게 문과 쪽 교육입니다. 반대로 이과 쪽 교육은 달라요. 이과는 운동을 안 해도 되죠. 운동 안 해도 되고, 운동보다는 오히려 뭐 특허라던가 또는 연구한 기록, 인턴십 이과 쪽은 중요하죠. 이과 교육을 하는 boarding school들을 보게 되면은 한국인 학생들 같은 경우 거의 운동 안 해요. 만약에 동부에 있는 top boarding school, 그 문과 boarding school에 갔을 경우는 의무적으로 운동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피곤하죠. 운동을 잘 못할 경우에는 눈에 띄지가 않아요. 학생들이 <laughs> 좋아하지가 않아요. 운동을 잘 해야 그 무리에 있는 학생들이 한국인 학생들을 인정해주고 때문에 알게 모르게 또 운동을 하게 되는데, 한국인 학생들도 운동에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적인 그런 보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동부에 있는 top boarding school 또 top 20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약간 아쉬운 부분 이라고 할까요? 만약에 학생이 의대 가겠다 또는 뭐 공대 가겠다, 학생들이 top 20 boarding school에 가서 향후 필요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많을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회의적이기도 해요. 저는 공부 꽤나 하는 학생들에게는 top 20 boarding school보다는 차라리 top 이과 boarding school에 가라. 우리나라에 잘 알려져 있지 않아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과 교육이 잘 되어 있는 곳은 국립과학고등학교가 제일 좋아요. 우리가 잘 아는 뭐 토머스 제퍼슨이라던가 브롱스 과학고등학교라던가 이런 데들 제일 좋은 과학고등학교고, 그에 못지않는 학교가 있어요. 그에 못지않는 학교를 이제 제가 저희 학생들 몇 명을 보냈는데 굉장히 좋은 거야. 반응도 좋고 학교 선생님들 quality 좋으니까 학생들도 등록하고 공부하는 내용을 이제 저한테 보내줬는데 제가 뭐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냐면은 제가 top 20 학생들도 커리큘럼을 받아보는데 비교해 보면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 공개해야겠다, 이렇게 제가 마음을 먹고 여러분 앞에 공개하는 내용인데, 이 내용을 공개하면서 이제 제가 아직까지도 지원을 받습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아마도 입학이 8월인데 6월까지도 아마 지원을 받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봐요. 학생마다 다 틀리고요. 입학할 때 시험 봅니다. 수학 시험 봐요. 수학이 더 중요하고 영어보다. 물론 이제 영어가 안 되는 학생들 아예 받지도 않아요. 토플 기준은 95 이상 넘어야 되고요. 수학 자체적인 시험 본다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면은 저희 학생이 이제 보내준 내년도에 수강하는 교과예요. 학생은 9학년에 AP Government 하나 들었었는데 10학년 때는 이제 AP US History, 그리고 AP Lang, 그리고 French는 이제 3단계로 넘어갔고 Honors Biology, 그리고 이제 AP Psychology 들어갔고요. Pre-Calculus AP 과정, 그리고 AP Chem 이렇게 듣습니다. 이 시간표에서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과학 프로그램이 2개 반 이상이 있는 거예요. 사이콜로지를 뭐 과학이라고 볼 수도 있고 사회 과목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사이콜로지 뺀다라고 하더라도 과학이 Honors Biology 그리고 AP Chemistry 두 개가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뛰어난 거예요. 굉장히 학생들이 대단히 좋아할 것 같아요. AP가 보통 4개잖아요. 학생이 지금 듣고 있는 과정에 이제 Honors 하나니까 GPA 계산만 하더라도 A 나오게 된다 그러면은 가산점이 1점, 2점, 3점, 4점, 4.5점을 먹는 거 아닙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 학교는 이과 계열의 보딩스쿨이다. 운동을 필수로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체육중심 보딩스쿨과는 분위기가 다르다. 입학 경쟁률은 탑 보딩스쿨에 비해 그리 높지 않지만 그렇다고 만만한 학교는 아니다. 오히려 대학 진학만 놓고 보면 훨씬 좋은 실적을 낸다. 입시는 간판 싸움이라고 착각하는 학부모들이 있는데 이 학교는 그런 환상을 깬다. 학생 개개인의 실질적인 성장, 그리고 과학과 인문을 동시에 밀어붙일 수 있는 환경이 진짜 실력의 바탕이 된다. AP 과목을 여러 개 듣는다고 대단한 것 아니다. 어떤 구조 속에서 어떤 흐름으로 소화해 내는지가 핵심이다. 이 학생처럼 10학년 때부터 AP 과학과 사회과학을 동시에 껴안고 가는 구조는 쉽지 않다. 하지만 이 학교에선 이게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건 그만큼 설계가 잘 되어 있다는 뜻이다. 탑 보딩스쿨이 아니어도 진짜 공부가 되는 곳, 그게 바로 이런 학교다. 이 학교는 이과 탑 보딩스쿨이에요. 제가 방문 오시는 분들에게 이제 안내 드릴 수가 있고, 지원이 아직도 가능하다는 거. 저희가 받는 수속 비용 같은 경우에는 올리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옛날에 찍은 영상도 계속 비용 공개가 나가고 있어서 올해 비용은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혼선 올 것 같아서 동일하게 440만 원 비용 받고 진행 도와드립니다.
탑 보딩스쿨 지원하는 학생들에게 이제 별도 비용 받는데, 이 학교처럼 탑 이과 보딩스쿨 같은 경우에는 440만 원 비용 받고 진행을 도와드려요. 자, 여기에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와 유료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탑 보딩스쿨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다음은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